하, 하기 싫어. 공부하기 싫다고. 왜 맨날 시험이냐고. 아, 몰라. 그냥 잘래.
어서 일어나, 잠보야. 종일 자면 공부는 언제 해? 자꾸 이러면 할비한테 이른다.
흥, 치사하게 이럴 거야. 자꾸 이러면 깨구리 된다.
호랭아, 얼른 일어나. 할비가 밥 먹으래.
다 진짜? 할비, 세상에서 제일 빨리 행복해지는 법은 뭘까요?
갑자기 그걸 왜 묻느냐?
내일 치는 시험 때문에 불행해졌거든요. 그러니까 말씀해주세요. 어떻게 해야 행복해지냐고요.
허허허, 질문이 잘못되었구나.
네?
너는 이미 행복하거늘 어디서 행복을 구한단 말이냐? 꼭 기억하렴. 네 삶은 이미 충만하단다. 이미 가진 것조차 없다 생각하니 불행한 것이지.
하지만요. 내일 시험이 걱정되는걸요.
아직 오지 않은 내일 때문에 지금을 잊지 말거라. 너는 오늘을 살 뿐이다. 어제도 내일도 모두 헛것이야. 자, 밥 먹자.
와, 엄청 맛나겠어요.
어떠냐? 이젠 행복해졌느냐?
네.